망해가고 끝나가는 북한의 도발은 불가피해 보인다. 한국은 북한의 도발에 굴복해 고려연방제라는 적화통일 적화통일로 끌려가느냐? 아니면 단호히 대응해 북한 급변 사태를 통한 자유통일 자유통일로 넘어가느냐? 두 가지 극단적 선택 앞에 서 있다. 종북, 좌파 집권은 전자 전자로, 보수, 우파 집권은 후자 후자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전자는 종북, 좌파가 한국 내 자유의 황체를 없애기 위한 상당한 시간과 격렬한 갈등이 뒤따르고 후자도 보수, 우파 내 자유통일을 지향하는 새로운 세력이 나와야 가능할 것이다. 십이월 대선이 많은 것을 결정할 테지만 완전한 패배 완전한 승리는 없다는 것을 뜻한다. 김정은 집단과 북한 보수 내부 갈등은 그 복선 복선이다. 북한의 도발은 지속될 것이다. 김정은 집단은 권력장악 과정에서 내각을 통해서 군부의 돈줄을 막았고 반발하는 세력들의 군복을 벗겼다. 당병과 공군의 해병원이 다툼의 결과로 볼 수도 있지만 통치자금이 모자랐기 때문이란 분석이 유력하다. 당은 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 이후 군대가 해오던 외화벌이 사업, 돈벌이 사업도 중단시켰다. 인민무력부 산하였던 승리무역, 강성무역도 김정은 통치자금관리부서인 당 삼십구 호실 산하 대성무역으로 넘어갔다. 승리무역, 강성무역은 위안환, 금 등을 중국에 수출해 군부의 부족한 자금을 충당해왔다. 김정은 집단은 이들을 달래는 대신 숙청을 택했다. 당연히 군인들 불만이 커졌다. 이천십 년 구월에서 이천십일 년 시월 사이 숙청된 사단장, 부사단장급 중간 간부만 삼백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탈북자 안선일, 학다 증언. 이천십이 년 칠월 북한군 최고 실력자 리영호도 날라갔다. 정보당국 고위 관계자 A씨는 지난 십오일 문화일보 인터뷰에서 북한 군부의 군단장 아홉 명 중 여섯 명이 교체됐다고 말했다. 대규모 숙청과 함께 대규모 강등, 충성서약 강요 등도 뒤따랐다.
A씨는 북한 역사상 이 같은 대거 교체는 전례 없는 일이라고 말했다. 군대의 돈줄이 마르자 배급은 엉망이 돼갔다. 이천십 년 십이월 발간된 북한군 기강회의에 관한 연구통일연구원 간에 따르면 북한군 배급 식량은 일일 옥수수 삼백 그램에 불과했다. 올해 도강 도강해 한국에 온 군 출신 한 탈북 청년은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하루에 이백 그램 남짓 식량을 배급받았다고 말했다. 김정은 집권 이후 더욱 나빠졌다. 배급이 엉망이니 탈영병은 물론 민간에 대한 약탈도 늘고 있다. 위의 통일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탈영병 비율은 오에서 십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 한다. 최근 북한군 충성서약도 민간에 가서 쌀 등을 뺏어오지 말라는 내용이다. 십 퍼센트면 십만 명이 넘는 숫자다. 배급제가 무너진 상태에서 북한군의 이권 사업도 중단하고 민간 약탈도 금지하니 굶주린 북한군은 불평, 불만이 커질 대로 커진 상태이다. 김정은 집단과 군부의 갈등, 북한군 불평, 불만의 총구 총구가 김정은 집단을 직접 겨냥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대신 남한을 상대로 한 도발로 연결될 확률이 높다. 북한 군부는 생존 차원에서 군대의 반발로 심리적 코너에 몰린 김정은 집단 역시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 도발하는 시나리오이다. 북고위 관계자 A씨도 십오일 인터뷰에서 생존 자체에 대한 위기의식을 느낀 북한 군부가 김정은 정권을 겨냥해 쿠데타성 군사행동에 나설 가능성은 현재로서 희박해 보이며 그 대상은 십이월 대선을 앞둔 남한이 될 수밖에 없고 현재 대남 도발의 가능성이 고조되고 있다고 위기의식을 드러냈다. 미국 측 육자회담 차석 대표를 지낸 빅터 차조지 타운대 교수 역시 비슷한 분석을 내놨다. 그는 시월 십일일 세종연구소가 주최한 토론회에서 김정은이 북한 엘리트들에게 풍족한 식량과 사치품, 사회적 특권 등을 보장하지 못한다면 엘리트들은 김정은을 버릴 가능성이 있다며 김정은은 이들을 위해 무엇인가 할 수 있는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이고 고군분투의 예로 미사일이나 핵실험. 북한의 도발은 미국을 직접 자극하는 미사일 발사나 핵실험 대신 남한에 대한 도발로 갈 것으로 보인다. 남한에 대한 도발을 예로 들었다. 이는 오바마 정부의 단호한 대북 스탠스 때문이다.
빅터 차 교수 역시 이날 미국 정부는 보통 북한 도발 후 평균 오 개월 이내에 협상 테이블로 돌아왔지만 오바마 정부는 이미 이천구 년부터 핵실험, 미사일 실험 등을 수차례 겪고 더 이상 불량 행위를 대화로 풀어갈 인내심이 없을 것이라는 덧붙였다. 실제 미얀마를 방문하고 있는 오바마 대통령은 미얀마가 북한과의 군사관계를 끝내라고 요구할 방침이라는 강경한 입장을 벤 로즈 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부보좌관이 십팔 일 밝혔다. 벤 로즈 부보좌관은 이날 방북행 미국 대통령 군용기에서 미얀마가 북한과의 군사관계를 약화하는데 적극적인 행동에 나서고 있다고 평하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미얀마와 북한이 오랫동안 지속해온 관계를 끝내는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다. 이 같은 발언은 힐러리 클린턴 미 국무장관의 발언에 이어 두 번째다. 삼. 갈 때까지 가버린 북한은 한국을 상대로 한 도발의 빈도, 강도, 수위를 높여갈 것이다. 정권이 교체돼 이른바 서해 평화협력 특별지대가 만들어지면 도발은 더욱 커진다. 북한의 뻔히 예상되는 도발 앞에서 십이월 십구일 결정될 대통령의 대북관은 북한은 물론 한국의 체제를 좌우한다. 이천십삼 년 종북 좌파 성향 대통령이 집권하면 북한의 도발에 굴복해 대대적인 북한 체제 지원은 물론 국가보안법 폐지, 낮은 단계 연방제, 한미동맹 해체로 넘어갈 것이다. 사실상의 적화통일 수순이다. 반면 보수, 우파 성향 대통령이 집권해 국군이 북한의 도발에 단호한 대응을 한다면 북한은 반드시 급변 사태와 같은 네파네파로 진행될 수밖에 없다. 김정은 집단은 군부에 뭔가를 보여주지도 못해 권위를 잃고 군부 역시 남한을 상대로 한 불평, 불만이 더 커다란 형태로 김정은 집단을 향할 것이기 때문이다. 북한이 내분 내분으로 치닫게 된다면 고려 고려에 평화적으로 복속한 신라 신라와 같은 아름다운 북한 붕괴도 가능할 것이다. 물론 이를 위해 남한 내 종북, 좌파의 반발을 무마하고 중간지대 국민들을 설득하고 이해시킬 새로운 세력의 형성이 필수적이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대선에서 종북, 좌파 집권의 저지 외에도 해야 할 일이 많고 가야 할 길이 먼 셈이다.